안녕하세요. 에이치메이크헤어 원장 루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이어드 컷을 하신 고객님께 매번 알려드리는 초초초 초간단 레이어드 C컬을 고데기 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함께 스타일링을 도와주실 분은 저희 매장에서 남자 머리 재방률 1위, 그리고 아이롱펌과 볼륨 매직의 신이라고 불리는 3만 틱토커 디자이너 승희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 건데요. 제가 이 레이어드 C컬 고데기 하는 법은 세 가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첫 번째, 반을 나누는 거를 계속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고데기를 세로로 유지를 한다는 것, 가로가 아니라는 것. 마지막 세 번째는 앞으로 나란히. 요 세 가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 고데기는 총 5번의 고데기로 끝날 거예요. 한쪽 기준으로. 그래서 머리를 내 가르마대로 반을 나누고 또 귀 옆에서, 고개 한번 선생님 돌려주실래요? 여기 귀 옆에서 이 귀 뒤에서 이렇게 짠 하고 대충 반을 또 가르고, 이 뒤랑 옆을 나눴다면 뒤에 머리를 또 반묶음 하듯이 반으로 가르고, 그리고 이 남은 위에 머리를 또 반으로 나누고, 그리고 옆머리도 여기 M자 있는 부분이라고 하는 관자놀이부터 또 반으로 나누고, 요렇게 5등분으로 나눠서 아주 간단하게 고데기를 할 거예요. 자, 처음에 반을 나누고 귀 뒤에서 또 반을 대충 나눠주셔도 돼요. 너무 정확하게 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냥 편하게 대충 양을 반으로 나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잘 보이도록 요거는 핀셋을 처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아까 전에 이 뒤에 머리에서 우리가 반묶음 하듯이 반을 대충 나눈다고 했잖아요. 이 처음에 맨 밑에 있는 머리는 머리가 밑에 있기 때문에 밑으로 잡아당겨서 아주 가볍게 C컬을 넣어주시면 돼요. 앞으로 가지고 와서 밑으로 잡아당겨서 자연스럽게 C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C컬을 넣는다는 거는 이 고데기를 너무 막 꺾지 않고 또 너무 천천히 내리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뻗지 않는 C컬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남아있는 머리 어떻게 한다 그랬죠? 반을 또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대충 또 반을 나눠서, 우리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고데기는 어떻게? 볼과 평행이 되도록 세로로 해서 얼굴을 감싸게끔 C컬을 또 넣어주시면 돼요. 밑에보다는 조금 더 손목을 꺾고 조금 더 천천히 내려오면 이렇게 밑에보다는 조금 더 탱글한 C컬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뒤에 있는 남은 윗머리, 요 윗머리는 요 높이에서 역시 똑같이 두 번째 포인트, 앞으로 나란히를 해서 고데기를 또 세워서 얼굴을 감싸게끔 C컬을 넣어주시는데 요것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고데기를 내려와서 조금 더 탱글하게 C컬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옆머리, 남은 옆머리를 또 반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가 또 나오죠? 또 앞으로 나란히 고데기는 세워서 얼굴을 감싸게끔 또 C컬을 천천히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밑으로 잡아당기지 마시고 그대로 대충 손빗질해서 앞으로 나란히를 한 다음에 고데기를 세워서 천천히 C컬로 드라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너무 간단하죠? 그럼 반복학습. 우리가 반을 나눴어요. 그리고 귀 뒤에서 대충 반을 나눕니다. 뒤에 머리를 또 반묶음 하듯이 반을 나누고요. 뒤에 있는 이 밑에 있는 머리는 밑으로 갖고 와서 뻗지만 않게, 일자로 뻗지만 않게 자연스럽게 C컬을 넣어주고요. 뒤에 남은 위에 머리는 역시 대충 반을 갈라서 대충 손빗질해서 어떻게? 앞으로 나란히 해서 고데기를 세워서, 저는 해드리는 입장이라 위에서 아래로 들어갈 건데 여러분들은 아래에서 위로 하시면 되세요. 고데기를 세워서 얼굴을 감싸는 C컬을 넣되 밑에 있는 머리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고데기를 내려서 컬이 밑에보다 조금 더 땡글하게 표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맨 위에 있는 머리는 역시 마찬가지로 그 높이에서 밑으로 잡아당기지 마시고 그 높이에서 앞으로 나란히를 한 다음에 밑에보다는 조금 더 땡글하게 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머리가 남았는데 이 옆머리도 대충 반으로 나눠서 이 관자놀이 M자 있는 부분에서 나눠주시면 양이 적당하실 거예요. 얘도 역시나 어떻게? 밑으로 잡아당기지 말고 앞으로 나란히를 해서 얼굴을 감싸게끔 C컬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 머리도 위에서 대충 손빗질해서, 대충이야 내추럴하고 예뻐요. 너무 각 잡고 하면은 조금 올드하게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앞머리 고데기 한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또 고데기를 세워서 천천히 C컬을 넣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컬이 완성이 됩니다. 커트를 잘 해놓으면 이렇게 간단하게만 컬을 넣어도 아주 예쁜 텍스처로 조금 트렌디한 머리를 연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조금 더 예쁘고 요즘 스타일로 연출을 하고자 한다면 무거운 타입의 오일 에센스나 컬크림 같은 걸 발라주시면 조금 더 wet하게 연출이 가능한데요. 바르실 때에는 약간 이 정도의 양을 처음에 <laughs> 발라보시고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양을 더 늘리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이게 wet한 느낌과 떡진 머리는 정말 한 끗 차이일 수 있기 때문에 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는 게 좋으세요. 손에 고르게 피시고 앞쪽과 끝쪽 위주로 발라주세요. 얼굴 쪽 위주로 바르게 되면 유분이 생기거나 얼굴에 좀 떡져 보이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꼭 끝에 위주로만 발라서 연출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연출하시면은 저는 설명하느라 시간이 꽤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한 5분 정도밖에 걸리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고객님들께서 집에서 익숙하게 한다면 사실 3분 이상 하게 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총 5개, 5개에서 총 10개를 고데기를 할 텐데 이 10개를 하나당 우리가 막 10초 이상 이렇게 열을 주지는 못하거든요. 안 그러면 상하니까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가볍게 할 수 있도록 저희는 커트도 해드리고 이렇게 손질법도 알려드리는데 고객님들이 좀 어렵다, 기억이 안 난다 라는 피드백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지금 오늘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또 모델을 해주신 우리 승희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승희 선생님의 스타일이 궁금하다면 인스타 주소 이쪽에다가 <laughs> 이쪽으로 댓글이나 문의 DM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예쁘게 머리하세요.
Wow!